여러분, 드디어 삼 인칭 행동 시점 삼행시가 돌아왔습니다. 박수! 여기 지금 몇 분이 있다고 제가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저희가 많은 고민과 회의 끝에 그동안 했던 방식 말고 또 다른 시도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spin-off를 준비했습니다. 황영은 황영의 컨텐츠로, 흥소장은 흥소장의 컨텐츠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황영도 워낙 강의를 잘하시지만요, 흥소장도 꽤 합니다. 사실 그동안 흥소장이 추임새만 넣냐, 말이 별로 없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는데요. 사실 그동안 제가 약간 서포트한 거고요. 오늘은 제가 브랜드 액션으로 흥하리, 이런 내용들을요, 매우 도움이 되는 내용만 엑기스만 뽑아 뽑아 뽑아서 제가 삼행시 스핀오프의 첫 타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비밀인데요. 황영 클립과 흥소장 클립이 배틀을 붙을 겁니다. 그래서 제 조회수가 많으면 황영이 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이걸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공유해 주신 분들 한 분을 뽑아서 같이 맛있는 술자리를 할 겁니다. 제가 이 컨텐츠를 꼭 보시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요, 일 번 대학생 꼭 보십시오. 진짜 도움 됩니다. 두 번째, 사원 일, 이, 삼 년 차 막 이직하고 싶고 이 회사가 여기가 맞나, 내가 이게 맞나, 이런 분들, 스타트업 대표님들, 직원분들 보시면 백 퍼센트 도움이 됩니다. 제가 지금 어떤 내용으로 할지 목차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목차는 총 여덟 단계예요. 브랜드 액션을 여덟 단계로 제가 쪼개봤습니다. 사실 이 내용은 브랜드 컨설팅 할 때도 제가 종종 쓰고요. 실제 브랜드 컨설팅 할 때 조금 더 현학적인 얘기가 많이 들어가는데, 우리 삼행시 어, 스핀오프에서는 총 여덟 단계 인트로 제가 지금 하고 있고요. 문종현, 우리 문피 감독님이 이런 얘기 하시죠. 나 문종현이야. 저 서대웅입니다. 저 후지지 않습니다. 일 단계, 자기 자신을 브랜드로 생각하자. 이 단계, 골든서클로 생각해보자. 삼 단계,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정리하자. 아, 정리가 안 돼. 이런 분들이 있어요. 사 단계는요, 브랜드 컨셉 혹은 한마디를 정리하는 겁니다. 이 사 단계가요, 꼭 필요합니다. 오 단계, 브랜드 storybook을 만들자. 이건 실제로 저의 제자들, 저의 사랑하는 친구들과 몇 번 해봤는데요. 매우 도움이 됩니다. 어, 스타트업의 경우는 회사 제안서를 이런 식으로 만드셔도 돼요. 육 단계, 이거 대박입니다. 육 단계, 제가 원래 자소서 코치 잘 안 하거든요. 삼행시에서만 아주 독점적으로 제가 이런 이런 꿀팁을 드릴 거예요. 근데 그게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자소서 이렇게 쓰고 문장을 어떻게 고쳐 쓰는 게 아니라 컨셉으로, 브랜드적으로 자소서 쓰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요거, 요거 아주 많이 퍼질 것 같습니다. 칠 단계. 하, 제가 이직의 달인입니다. 제가 한 일곱 군데 회사를 다녔거든요. 여러분, 지금 회사 다니시는 거 고민스럽죠? 이거 보십시오. 조금 도움이 됩니다. 아니, 이만큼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 팔 단계, 작은 프로젝트를 액션하자.
팔 단계도 아주 내용이 풍부하고요. 오직 흥소장만 할 수 있는 얘기로 꽉꽉 채워봤습니다. 마지막 outro까지 해서 저와는 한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의 클립으로 만나게 되실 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은 저 모자 쓴 분이 뭐 누구시지? 제 소개를 아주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저를 하나의 브랜드라고 보고 있어요. 엘지애드, 넥슨, 이노션 이런 여러 광고나 마케팅, 컨설팅 회사를 다녔고요. 황영하고도 같이 일했었습니다. 굉장히 행복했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이노션에서는 마지막에 현대자동차나 현대 계열의 일들을 했었죠. 그런데 제가 제 첫째 아들 컨셉 흥신소를 낳고 기획 흥신소를 낳고 슬램덩크 인생특강이라는 책을 낳으면서 뻔하지만 어렵고 뭐 도움이 안 되는 얘기, 그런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 약간 자랑하자면 남자한테 인기가 많습니다. 이 사진은 뭐냐? 군인분들 앞에서 제가 국방티비에서 한번 강의를 했어요. 남자들밖에 없는 거죠. 사실 고백하자면 이 정원 시간에 이걸 보신 어떤 군인분께서 따로 연락 온 사람이 몇 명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제 소개를 마치려고 하다가 제가 이노션이라는 광고회사에 들어가게 된 얘기, 이유, 어, 스토리가 짧게 있는데, 제가 대학생들이랑 사과 농장을 이렇게 매출을 도와주거나 어, 시각장애 아티스트 콘서트를 도와주거나 이천구 년에 제가 앱을 만들어서요, 어, 플래시몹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걸 보고 이노션의 모 임원분께서 어, 우리 들어와서 어, 이런 마케팅을 좀 같이 하자라고 하셔서 제가 어, 스카웃 됐죠. 제가 사랑하는 제자들과 재미있게 뭔가 열심히 했더니 그걸 좋게 보신 분이 저를 스카우트 해 가셨어요. 여기서 교훈. 우리가 회사에서 시키는 것만 정말 열심히 하고 주말에도 일하고 막 밤새고 좋습니다. 애정이 가고 필요한 프로젝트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학생들이랑 어떤 프로젝트들을 막 하다 보니까 그게 제 커리어에도 도움이 됐습니다. 제가 최근에 하고 있는 것은 이런 프로젝트입니다. 요 소개는 나중에 제가 후반부에 한번 시간이 되면 말씀드릴게요. 코호트, 십 대 중반에서 이십 대 초반까지 강렬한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뭔가 모여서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작은 프로젝트를 꾸준히 하다 보면요, 자기 삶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꼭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가슴이 쫄깃쫄깃해져요. 사랑이 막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에 대한 안내는 칠 단계, 팔 단계 때 제가 자세하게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보셔야겠죠? 브랜드 액션으로 흥하리. 어, 황영은 어떤 제목인지 모르겠어요. 황영은 약간 좀 제목이 좀 올드하지 않겠습니까? 어, 올드 스쿨이니까. 여기까지 제가 이번 제 브랜드 액션으로 흥하리 삼행시 스핀오프 첫 번째 클립 예고편이죠. 어, 저희 목차를 설명하는 걸 마치고요. 네, 기대됩니다. 네.